자, 오늘 Junior Reading Tutor Starter 1 Section 5 첫 번째 이야기 한번 볼게요. 자, 주제가 뭐지? 그치, environment. Environment 뭐야? 환경이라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적어 놓을게. 자, 환경에 대한 주제예요. 이 그림도 환경 속에 사람이 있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자. Jogging is good for our health. 자, 뭐니? 조깅하는 것이 주어예요. Jogging. 동사는 is입니다. 비동사 어떻습니까? Good이에요. 좋아요. 뭐를 위해서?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여기서 for인 전치사로서 뭐뭐를 위해서라는 말이야. 자, but 그러나 it can also be good for our planet. 자, 뭐는 그렇지, 주어는 이것은 뭐 또한 좋을 수 있어요. 어디를 위해서? 우리의 지구를 위해서. 여기서 마찬가지 for도 전치사로 뭐를 위해서. 자, 주어는 but의 주어는 it이고요. 동사는 그렇지, 조동사 can에다가 can be 일 수 있어요. 좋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Plogging is a new type of exercise. 뭐 하는 것은 plogging은 뭐예요? 입니다. 뭡니다? 좋은 새로운 방법입니다. 무엇의? 운동의 새로운 방법이야. 그럼 what is plogging? Plogging이 뭘까 하고 우리가 여기에 궁금증이 생긴다. 그쵸? This word combines jogging and plocka up. 자, 이 단어는, 자, 주어는 this word야. This word는 combines 결합입니다. 결합입니다. 더한 거예요. 뭐와? Jogging과 plocka라는 단어를 결합한 거야. Plocka up이라는 단어를 결합한 거예요. 자, 그러면 in Swedish, plocka up means pick up. 자, 어느 나라 말로? 스웨덴어로 뭐는 plocka up이라는 것은, 자, plocka up은 주어야. 자, 뜻합니다. Means 뜻해요. 무엇을 뜻해요? Pick up 하다라는 뜻이야. 줍다라는 뜻이래. 되니? 자, plogging is very simple. 자, 뭐 하는 것은 plogging 하는 것은 주어 is입니다. 어때요? 매우 간단해요. 그치? You 당신은 need 필요합니다. 뭐가? A pair of gloves and a trash bag. 자, a pair of 하면은 한 켤레 또는 한 짝이야. 한 쌍, 한 켤레 또는 한 쌍. 그럼 자, 장갑 한 켤레가 필요하고 그리고 쓰레기 봉투 하나만 필요해. It's very simple. 간단해. 자, then start jogging. 자, 그리고 나서 뭐 해라. 그리고 나서 여기서 then의 뜻은 그리고 나서.
자, start 해라. 명령문이네. 시작해라. 뭐 하는 것을? jogging 하는 것을. 됐죠? When you see trash, 네가 뭐 할 때, 여기서 when은 뭐뭐 할 때. 자, 당신이 you, 네가 뭐 할 때, 보면, 볼 때 무엇을, 쓰레기를 보면, 그치? 자, pick it up, 뭐 해라? 주워라. 그래서 여기서도 동사가 pick up, 줍다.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지? 그렇지. 쓰레기를 주워라. 보면 주워. 됐죠? Then put it in your trash bag. 그리고 나서 put 넣어라. 무엇을? 그것을 어디에? 너의 쓰레기 봉투에. 그럼 봐. 여기서도 put이 동사예요. 지금 start 해라, 주워라, 넣어라 해가지고 주어가 없지. 주어가 없고 바로 동사 아무것도 없는 원형이라고 해. 동사 원형으로 나왔어. 뭐뭐 해라. 이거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이 말이야. 자, 그럼 다시 해볼까? 시작해라. 그리고 주워라. 그리고 넣어라. 명령하는 거야. 됐죠? This exercise is more effective than just jogging. 이 뭐는 이 운동은 주어예요. Is입니다. 동사 좀 더 effective 효율적이에요. 자, effective 뜻 알아놓을 게 중요 단어 효율적인. 뭐보다 than은 뭐뭐보다 뒤에 비교하는 대상이 나와야 돼. 단지 조깅하는 것보다 더 효율적이야. This exercise. 그럼 this exercise가 뭐지? 그렇지. plogging이라는 exercise지. 그치? plogging은 뭐였지? 그렇지. 조깅하면서 줍는 거였지. 그치? 두 단어 합해진 거라고 했죠? 응. Stopping and picking up trash makes you move more. 자, stopping 해서 잠시 멈춰서 그리고 picking up 하는 거, 줍는 것은 자, 주어입니다. 동사는 makes 합니다. 만듭니다. 쓰레기를 잠시 멈춰서 줍는 것은 하게 합니다. 누구를? 너를 더 움직이게 해요. 그치? 우리 가다가 그냥 막 뛰는 것보다 잠시 멈춰서 몸을 한번 굽히는 게 더 많은 운동을 하게 하는 거야. 그치? 자, this helps you burn more calories. 자, 이것이 그렇게 멈춰서 쓰레기를 줍는 이 행동 자체가 helps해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네가 burn하게 태우도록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는데 도움을 준다. 됐죠? 자, if 만약 여기서 if의 뜻은 만약 만약 누구가 너가 you love 한다면, 좋아한다면, 뭐 하는 것을, 운동하는 걸 좋아한다면, 그리고 환경도 좋아한다면, 됐죠? Try 해. 또 명령문 나왔네. 시도해라. 뭐 하는 거? Plogging 하는 것을. 됐죠? 자, it 이것은 keeps 지켜줍니다. 뭐와? 인간과 지구의 뭐를 둘 다 지켜줘요. 이런 말이겠지. 자, 그럼 여기서 it은 뭐지? 그렇지. Plogging이라는 그 새로운 종류의 운동이 되겠지. 자, both A and B. 뜻은 A, B 둘 다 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어요.